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방한 올인원 마스크예요. 겨울철 스포츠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귀마개와 넥워머까지 합쳐진 올인원 디자인이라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보온성과 방풍 기능이에요. 두꺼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찬 바람을 완벽 차단해주고 따뜻함은 오래오래 지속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색상도 깔끔한 그레이 계열이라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겨울 여성 안면 방한 마스크예요. 등산 캠핑 낚시처럼 겨울철 야외 활동에서 필수템이에요. 방한과 보온 기능이 탁월해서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얼굴을 따뜻하게 보호해줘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털 마스크의 부드러움이에요. 부드러운 소재가 피부에 자극 없이 딱 맞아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서 더욱 만족스러웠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우아한 클릭 1+1 겨울 넥워머 방한 마스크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외출 준비 끝. 귀걸이까지 있어 착용하기 편하고 기모 안감으로 보온력이 짱짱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남녀 공용이라는 점이에요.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으니 정말 실용적이죠. 스포츠워머로도 사용 가능해서 활동적인 날에도 딱이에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